자, 대한항 저기 뭐야, 여기 인천공항에서 돌아다니는 로봇을 잡아 세웠어요. 지금 교통 약자의 짐을 운반해 준다는데 뭐 저는 약자는 아니지만 일단 유튜브 찍기 위해서 멈췄어요. 그래서 시작을 누르면 항공권을 스캔하래요. 그래서 여기 항공권을 스캔합니다. 여기 잠깐만, 이름을 가려야지. 그리고 이름을 가리고 스캔. 스캔이야, 어디 갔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탑승권 정보를 기반으로 수화물을 도착 때까지
스캔했어요. 스캔하니까 짐을 올리랍니다. 그래서 제가 제 등가방을 올려볼게요. 오샤. 등가방 올렸고요. 근데 동의하냐 그래서 동의하겠습니다. 모두 동의하고 탑승구로 제가 여기서 얼마 안 멀어요. 지금 4분 거리 몇 개 안, 거의 다 왔는데 그냥 유튜브 찍을 겸 해가지고 한 거니까 양해해 주세요. 가라! 어떻게 가나 보십시오. 네, 탑승구가 지금 여기에서 257인데 제가 지금 253인가 그러거든요. 가는 거 보시죠. 아, 재밌다. <laughs> 신기해. 자, 저 지금 <laughs> 걷고 있어. 오, 짐이 아무것도 없어. 오, 짐이 없어. 재밌어, 재밌어. 이런 식으로 옮겨주는 거 재밌지 않습니까? 인천공항 구경도 하실 겸 한번 보시죠. 따라가면서 보시죠. 잠깐만, 근데 얘가 뭘로 스캔하는 걸까요? 앞에 카메라가 있나요? 아, 앞에 센서가 있네요. 그죠? 여기 지금 청소하시는 분 있는데 청소하시는 분 보고 저희가 지금 앞에 있으니까 못 가고 있는 거야. 여기 보면은 여기 카메라가 세 대가 있는데 제가 손가락으로 하니까 지금 얘가 뭐 어쩔 줄을 몰라네. 알았어, 내가 치울게. 오케이, 가. 앞에 있으니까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어 지금. 지금 센서는 결국은 요 앞에 요 상단에 있는 그 자동차에 쓰는 카메라랑 같은 센서죠. 그죠? 재밌네요. 그죠? 재밌습니다. 지금 제가 4분 정도 사용하는데 <laughs> 생각보다 많이 돌아다녀요, 얘가. 좋아, 좋아. 이것도 한 명의 짐을, 한 명의 인력을, 옛날에는 이게 이제 카트로 운전해 주셔가지고 데려다 줬잖아요. 네, 257인데 여긴 지금 266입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아, 재밌네요. <laughs> 아, 사람도 탈 수 있을까요, 이거? 짐만 되는 건가? 사람도 올라타면 참 좋겠는데 앞에 센서를 가리겠네. 그리고 혹시나 잘못될까봐 앞에 비상 그 뭐죠? 스탑 스위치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 그 내가 지금 가까이 가니까, 찍으려고 가까이 가니까 절로 피해. 그렇단 얘기는 우측 좌측으로 우측 좌측으로도 지금 센서가 있는 거야. 왜냐면 저 앞에 있는 카메라로만 인식하기에는 제가 오른쪽에서 따라가는 거를 얘가 알고 자꾸 왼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쪽에 있는 거야. 뭐 초음파 센서라든지 레이더 센서. 초음파가 있네. 오른쪽에. 맞네. 초음파가 이렇게 많습니다. 초음파가 3개나 있네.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어떻게 내가 오른쪽에 있는 걸 아나 해서. 재밌다. 저 거의 다 왔죠. 257이니까 지금 90m 남았다고 나오네요. 인천공항에 와서 시간이 너무 많아서 놀고 있네요. 이렇게 1분 남았다고 합니다. 소요시간 1분 82m. 그리고 제가 탑승하는 시간까지 나와요. 게이트 시간까지 나오고 있어요. 좋네요. 그죠? 재밌어. 혹시나도 여러분들도 공항에 오시거나 이러면은 뭐 사용해 보시면은, 아 근데 이거 저 같은 사람 써도 되나요? 이것도 젊은 사람이 이런 걸 쓴다고 또 유튜브 찍었다고 또 혼내시는 건 아닌가 모르겠는데, 불편하시면은 패스 해주시고 죄송하고 사과를 드릴게요. 사용하면 안 되는 사람이 사용했다면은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찍을게요. 못 가고 있어 왜 앞으로. 야, 못 가고 있어 얘. 무슨 문제야? 못 가고 있어. 내가 여기서 찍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사람들 얼굴을 모자이크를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래만 찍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저를. <laughs> 엄청 지금 무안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따라가면서도 엄청 무안하고 있어 지금. 왜 방금 전에는 못 갔을까요? 또 못 가, 또 못 가. 사람이 없단 말이야, 옆에. 못 가. 아, 내가 카메라 찍으려고 접근하는 속도 때문에 느려지는 건가? 뭐 알고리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재밌죠? 앞에 사람이 서 있는데 어떻게 가나요? 피하네. 완전히 피해서 가죠? 이제 궁금한 건 제 탑승구가 저쪽 오른쪽에 257번이거든요. 저쪽으로는 어떻게 얘가 가져다 줄지 심히 궁금합니다. 지도상으로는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끔 돼 있거든요. 못 가, 얘가. 못 가. 이거 이 정도면 내가 짐 들고 걷는 게 낫겠는데? 내가 뒤에서 따라가면 안녕. 아이들 얼굴이 나오면 안 돼서 제가 애들이 막 다 쫓아오고 있어요. 저를 지금 쫓아오고 있는데 모자이크 뭐야? 도착했대. 도착했네. 여기에서 257은 저렇게 먼데 저기가 257인데 여기서 짐을 내리랍니다. 짐을 <laughs> 내리라 그래서 짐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짐 내리기. 짐을 만약에 내렸는데 안 내리면 어떡하지?
에서 짐을 내려주세요.
짐을 내렸고요. 서비스 만족도를 달랍니다. 별표 사랑합니다. 4개 드리고 안녕히 가세요. 끝이야? 안 움직여 왜? 그냥 가. 빠이빠이. 아, 이제 간다. 또 돌아다니면서 갑니다. 아, 저는 이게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저만 재밌었나요? <laughs> 아무튼 신기한 거 있을 때마다 찍어서 올리는데 한국에는 참 신기한 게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 더 많은 영상 찍어서 올렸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좀 가족들과